예, 제가 실은 뭐 그 군사학 전문가가 아니라서 아주 깊은 지식은 갖고 있지 못한데요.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특성이 나중에 역사가들 사이에서 이 최초로 드론이 그러니까 아주 광범위하게 사용된 전쟁이다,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입니다. 물론 그 2022년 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전에 있었던 그 어떤 그 세계의 국지전에서 이 드론이 그 쓰여서 상당한 효과를 보기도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대규모로 드론이 활용된 전쟁이 있었을까 싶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2022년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드론이 상당히 그 뭐랄까 중요한 그러니까 무기 체계로 활용된 최초의 전쟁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가성비를 따질 때 이 뭐 한 대에 뭐 수백억, 어떤 경우는 수천억에 달하는 고성능 그 전투기나 전폭기가 그 활용되는 상황이 아니라 아주 가성비가 뛰어난 한 대에 뭐 몇백만 원, 어떤 경우는 몇십만 원에 불과한 이 드론을 가지고 그에 상응하는 효과를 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 우크라이나 상공에서는 이 그 뭐랄까요, 비행기가 그 떠다니는 상황이 아니라 드론이 떠다니는 상황이거든요. 예전에 그 전투기라든지 전폭기가 했던 역할을 오늘날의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는 드론이 하고 있다는 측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드론이 그전까지 단순한 어떤 그런 상황에서 더 정교해지고 여러 가지 그 활용법이 나오고 있는데요. 또한 그래서 이제 요컨대 이 드론 전력이 가장 중시되는 최초의 전쟁이 현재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일 것이다. 이렇게 규정을 해보고요. 뭐 제가 좀 이 대한민국 군부대에서 강연을 하면서 얻은 지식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도 이 드론 부대가 경쟁적으로 창설이 되고 이 그 교리라든지 활용 방법에 대한 엄청난 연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런 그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드론이 아주 중요한 무기 체계로 널리 사용된 최초의 전쟁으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기록되겠지만, 또 한 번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 과연 드론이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했는가에서는 조금 유보 조건을 달아둬야 될 듯합니다. 아주 효과적인 가성비 뛰어난 무기로 쓰였지만 전장의 상황을 획기적으로 바꿀 만한 그런 게임 체인저까지는 아닌 듯하다. 우리가 그 전쟁의 역사, 이제 군사사를 놓고 보면 뭐 잠수함이라든지 전차라든지 아니면 전략 폭격 이런 것이 상당히 많은 경우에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왔는데 그런 수준에 이를 것 같진 않다, 드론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또한 그 모든 무기 체계가 마찬가지인데 어떤 획기적인 무기가 나타났을 때 처음에는 상대방이 허둥지둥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획기적인 무기를 사용하는 측에서 많은 재미를 톡톡히 보는 경우도 있지만 그 기간이 사실은 오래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그 상대편에서도 반드시 그 총력을 다해서 대응책을 마련하고요. 그 대응책에 따라서 이 새로운 무기의 어떤 효용과 가치가 점점 점점 하강 곡선을 그리기 마련인데 이 드론도 당연히 그 전례를 따르듯 하고요. 오히려 그 이전에 나왔던 게임 체인저보다 이 드론의 어떤 위력이 발휘되는 어떤 그런 구간이라고 할까요? 그 강도가 점점 하향 곡선을 더 빨리 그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드론을 앞으로의 전쟁에서 활용하는 노력이 분명히 있겠지만 이 전쟁에서 보이는 드론의 위력이 과연 다음에 있을 전쟁에서 똑같이 재현될 수 있을까? 좀 회의적인 느낌이 상당히 큽니다. 글쎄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이게 저로서는 수수께끼 같은 뭐랄까 상황인데요. 물론 이 러시아도 이 전쟁을 수행하면서 상당히 숨차고 숨가쁘고 힘든 것은 사실이지만 굳이 그 북한의 그 병력을 이게 끌어들여서 전황을 바꿀 만큼 이게 절박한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나름대로 유리하게 흘러간다고 하고 있었고요. 또한 그 순전히 군사적인 측면에서 그러니까 북한으로부터 포탄이라든지 어떤 그런 소모성 그 무기를 지원받으면 도움이 되겠지만 굳이 병력까지 끌어들여서 전쟁을 수행할 필요성이 있었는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북한 병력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투입된다고 했을 때 이거는 러시아의 요청보다는 북한이 요청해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을 했었고 그렇게 추정을 했었는데요. 최근에 나오는 기사를 보니까 제가 넘겨짚은 대로 러시아가 요청해서 북한 병력이 왔기보다는 북한 정권이 적극적으로 러시아에게 졸라대서 그 병력이 투입되었다고 하는 그렇게 분석하는 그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러시아로서는 아주 획기적인, 군사학적으로만 놓고 보자면 획기적인 도움을 바라고 이 북한을 끌어들였을 것 같지는 않고요. 조금은 정치적인 어떤 면에서도 사실은 북한이 개입을 했을 때 이 국제사회에서 러시아가 받는 비판과 비난을 생각해보면 이 남연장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말로 저의 그 이른바 개인적인 추정이고 좀 더 많은 자료로 검증되어 해야 될 추정이긴 하지만 푸틴 대통령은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군사적인 어떤 도움을 얻기 위해서 북한을 끌어들였다기보다는 동북아시아에서 북한과 러시아의 그 관계를 동맹 수준으로까지 올려서 얻는 정치적 이익을 노리고 그랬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laughs> 뭐랄까요, 이 그 조심스러운 추정이고요. 근거를 대라고 하면 사실은 지금 상태로서는 제가 근거를 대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저로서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당연히 그 혈맹 관계가 됐기 때문에 그 관계가 지속이 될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그래서 이 대한민국 입장으로서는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4개 열강 가운데 러시아가 대한민국에 더 우호적인 자세를 보인다든지 아니면 최소한 북한과 이 대한민국 사이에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은 입장을 보이는 것이 제일 좋을 듯한데, 어쨌든 간에 이 전쟁에서 러시아와 북한은 이 전쟁 기간에 동맹 내지는 준동맹 관계로 이 관계를 끌어올렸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대한민국으로서는 상당히 좀 좋지 않은 상황이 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사실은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전부터도 일관되게 주장해온 바가 있었어요. 그 뭐냐면 푸틴 대통령의 표현에 따르자면 그 세계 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미국이라고 하는 국가, 한 국가가 세계 모든 곳에 관여하고 개입해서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상황을 좌지우지하거나 일방적으로 그 미국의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것은 세계 민주주의에 어긋난다, 좋지 않다라고 하면서 이걸 다극체제로 바꾸려고 하는 노력을 해왔거든요. 그런 방향을 설정해 왔고, 그런 방향 설정의 그 한 여파로서 이 전쟁이 일어났고, 또 이 전쟁의 결과로 그 푸틴 대통령의 그 뭐랄까요, 그 방향 설정이 더 강화되었다고 할 수 있게 서로 이제 그 상고적인 관계가 유지되는데요. 푸틴 대통령이 바라는 세계는 미국 일극 체제를 깨뜨리고 다극 체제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극 여러 개의 극 중에 하나가 당연히 러시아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그 전까지 충분한 인정을 받았지 못했던 중국이나 인도, 브라질이라든지 남아프리카 공화국 같은 각 대륙의 강자들이 자기의 지분을 가지고 성장해서 미국을 견제하고요. 아니면 어떤 경우는 서로 이해관계를 조정해 가면서 함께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체제를 원했는데요. 그런 체제를 구상할 때 당연히 푸틴 대통령으로서는 중국과의 관계도 중요하고 인도와의 관계도 중요하고 브라질, 아프리카 공화국의 관계도 중요하죠. 그래서 그런 노력을 어떻게 묶어내려고 하냐면 바로 그게 바로 브릭스 체제입니다. 예, 브릭스 체제를 강화하려고 했고요. 이것을 더 고도화해서 페트로달러 체제라고 하죠. 국제 석유 시장에서 결제를 달러로만 하는 이런 상황이 지금까지였고, 여기서 미국이 엄청난 이익을 봐왔었는데, 이런 페트로달러 체제를 깨뜨리고 예를 들어서 위안화라든지 루블화라든지 아니면 인도의 루피화로 이 국제시장에서 결제하는 체제를 만들어내려고 했었고, 그런 노력이 최근에 브릭스 체제에서 가시화됐는데, 2024년 브릭스 대회가 러시아의 카잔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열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그 호응이 컸다고 그래요. 그리고 기존의 브릭스 체제에 새로 가입하려고 하는 신입 국가, 그러니까 새로운 국가들의 어떤 호응까지 이끌어냈다는 측면에서 푸틴 대통령이 한껏 더 고조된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존재했던 브릭스 체제를 더 강화해서 한층 더 고도화된, 더 견고해진 브릭스 체제를 이끌어내려고 할 것이고, 그런 흐름의 선두주자로 러시아를 자리매김하려는 것이 바로 푸틴 대통령의 뭐랄까요, 전략, 원대한 그랜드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동북아시아 전문가가 아니라서 사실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유보 조건을 달아서 한번 추정을 해볼 텐데요. 제가 어느 딱 부러지는 어떤 해답을 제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크게 두 갈래 방향이 있을 수 있겠죠. 하나는 뭐냐면, 푸틴 대통령의 가장 기본적인 입장은 이 유럽에서 러시아의 지분을 인정해달라, 미국에게 그런 요청을 해왔는데, 그런 요청을 하여튼 바이든이 들어주지 않음으로써 이 긴장 관계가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 고조돼 왔었는데, 이 트럼프라고 하는 정치인이 미국에서 완전히 어떻게 말하면 좋게 말하면 야생마고 나쁘게 말하면은 이 좌충우돌 종잡을 수 없는 그런 존재일 텐데요. 이 트럼프가 유럽에서 러시아의 세력권, 지분을 인정해 준다고 하면서 러시아를 유혹하게 된다면 푸틴 대통령이 거기에 호응하면서 미국과 밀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북아시아에서는 기존의 미국과 러시아의 어떤 갈등을 잠시 접어두고 우호관계를 더 강화하면서 반대로 지금 형성되어 있는 러시아와 중국의 우호 관계가 뭐 좀 뭐랄까요, 깨지기까지는 않겠지만 이게 좀 소원해지고 서로 멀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결국은 트럼프의 어떤 그런 구애에 푸틴이 호응하게 된다면 그런 쪽으로 갈 수 있는데, 또한 반면에 또 다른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기억하기에 러시아의 외무부 장관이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그분한테 서방 기자가 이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에 관한 질문을 하면서 똑같이 미국과 러시아가 밀착을 해서 중국과 관계를 끊을 가능성이 있냐고 물어봤을 때 러시아 고위 관계자, 제 기억에는 외무부 장관이라고 기억을 하는데, 그것은 이 러시아와 중국의 우호 관계를 너무 과소평가한 것이다. 이 두 나라는 예전부터 상당히 끈끈한 관계를 유지해왔고 최근에 더 관계가 견고해지고 있고 거기에 균열이 생기리라는 헛된 희망을 품지 말아라는 식으로 대응을 했거든요. 이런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뭐 너무나도 원론적인 얘기가 되겠지만 동북아시아에서 중국과 러시아의 우호 관계가 유지될 가능성이 또 있고요. 반면에 트럼프라고 하는 아주 뭐랄까요, 그전까지 종전의 미국의 어떤 노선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새로운 노선을 추구하는 대통령과 이 푸틴 대통령이 의기투합해서 중국과의 어떤 그 공동 대응을 하는 그런 또 시나리오가 존재하게 되는데 어느 쪽으로 가게 될지는 사실 섣불리 예측을 할 수가 없고요. 결국 트럼프라고 하는 정치인이 미국의 대통령이 얼마만큼 이 푸틴 대통령에게 매혹적인 제안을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결국은 키는 트럼프가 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뭐 지금까지 늘 그래왔지만 국제 정세는 항상 예측을 뛰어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 왔고, 이게 최근에는 더 그런 경향이 강해지는데요. 결국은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국가는 이 국제 정세와 아주 깊이 연동되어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국제 정치에 관한 상당히 뭐랄까 면밀한 관심과 정밀한 분석이 없이는 존속할 수 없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온 국민의 슬기를 모아서 서로 논쟁하고 토론하고 하면서 이 대한민국의 올바른 방향을 설정을 해야 될 텐데요. 이런 설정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만 보려고 하는 입장이 가장 문제가 됩니다. 뭐 물론 모든 사람과 모든 정파, 모든 학파가 그런 성향이 있지만 더욱더 우리나라와 같은 나라일수록 또 현재와 같은 상황일수록 자기가 보려고 하는 면보다는 좀 더 넓은 시각에서 있는 그대로의 정세를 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야 우리의 생존이 확보될 수 있다. 이런 원론적인 얘기를 해보면서 조금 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어려운 시기를 거치면서 국제 정치에 대한 어떤 그 관심이 조금은 이제 사그라들 수 있는데, 국제 정치란 것이 항상 국내 정치와 연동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워낙 우리나라가 국제 정치의 흐름에 많이 휘둘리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국제정치에 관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고 그 국제정치에 대한 분석과 어떤 예측은 자기의 희망이나 바람보다는 객관적인 팩트에 기반을 둬야 된다. 이런 원론적인 얘기를 하면서 제 이야기를 끝맺음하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